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 동네업자입니다. 입주를 바로 눈앞에 둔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존 집이고 다락방에서 한 사십 평이 좀 넘는 그런 주택입니다. 목조주택인데 외장을 벽돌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 외장을 벽돌로 하면 사실 목조주택이어도 목조주택처럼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잘 구별을 못 하시더라고요. 이게 뭐 콘크리트 주택인지 나무집인지. 단열재는 이제 가등급재를 사용을 했고, 창호는 독일식 삼중 창호를 사용을 했죠. 브랜드가 레아우, 아, 레아우를 썼습니다. 지붕은 이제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하고, 실내는 마루랑 페인트 그리고 원목을 써서 항상 뭐 제가 하던 대로 이렇게 집을 지었어요. 이제 며칠 있으면 입주를 할 거고, 집주인이 입주를 해도 뭐 당분간은 제가 와서 뭐 이런 걸 봐줘야겠죠. 항상 그런 일을 해왔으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하우스랩을 좀 좋은 걸 썼어요. 이 집에는 이제 프로콜리마 에이치디 히어로를 썼는데 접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밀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하우스랩이죠. 패시브 하우스, 외국에 짓는 패시브 하우스는 대부분 다 에이치디 히어로를 씁니다. 국내는 잘 안 쓰더라고요. 이 하우스랩을 좀 구매를 하니까 프로콜리마 그 사장이 전화를 했어요. 어떠냐고 하우스랩. 그래서 아, 그냥 좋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패시브 하우스처럼 아니면 고단열 주택처럼 외기를 필히 차단해야 되는 주택은 이런 좀 고기능성 하우스랩을 써줘야겠죠. 화장실이 좀 특별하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화장실이 조금 우리랑은 맞지 않은 그런 화장실로 만들었어요. 제가 한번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현관이죠. 현관에서 딱 들어가면 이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넓어요. 거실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조그만 화장실을 하나 했어요. 거실 앞에. 그리고 층고를 좀 이제 높여서 그 펜트 달고 조명도 달고 그렇게 했죠. 이게 페인트로 돼 있으니까 카메라 초점을 잘 못 맞춰요. 얘가 핀이 자꾸 나가서 흐려졌다, 아, 초점이 맞았다 그렇게 되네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싹 돌면은 이게 주방이 이렇게 있고, 이제 주방은 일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일 모레 입주를 하기 때문에 오늘 이제 청소를 싹 해놓은, 네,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음, 세탁실과 다용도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세탁기가 들어갈 거고, 이렇게 다용도실 캐비넷을 많이 짰어요. 애들이 있다 보니까 집 놀 데가 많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이런 선반을 많이 짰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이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옷방이죠. 이사를 하면 제가 존이랑 한 번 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그냥 대략 좀 집 구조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인데 제가 좀 공을 많이 들인 그런 화장실입니다. 육백에 천이백짜리로 타일로 이렇게 했어요. 베이지색 타일로 했습니다. 바깥에는 땅거미가 지고 있네요. 아, 지금까지 일하시네. 콩이었었는데 다 수확하고 또 콩을 심으려고. 그러면은 이제 애들 방으로, 이제 저쪽은 애들 방이 있죠. 음. 애들 방이 있고 이렇게 다락방 계단 밑에는 창고로 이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큰딸 방. 아, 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방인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게 지금 카메라에는 핑크색이 잘 안 보일 텐데 핑크색입니다. 아, 조명도 이렇게 동화 속에 나오는 이런 조명을 해놨어요. 네, 좋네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애들 화장실인데 불을 켜고 들어가면 저쪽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에는 이런 집들이 있어가지고 또 집주인이 미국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서도 화장실을 쓰고 이쪽에서도 화장실을 쓸 수 있는 거죠. 들어가서 또 한번 이렇게 불을 켜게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한쪽이 아니라 양방향이기 때문에 어, 샤워하고 나오면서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이렇게 조명을 하나 더 달아놓고, 여기는 이제 캐비넷, 사물함 공간으로 쓰려고 공간을 좀 해놨고, 여기는 이제 욕조입니다. 애들 샤워하고 할 수 있게 만든 욕조고, 뭐 이런 그 샤워용품을 넣을 수 있게 만들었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애들처럼 애들 욕실이니까 이쁘게 해놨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딱 불을 끄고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아들 방입니다. 꼬맹이가 하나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파란색, 이 파란색인가? 하여튼간에 블루 계열로 페인트 마감을 했고, 천장은 흰색입니다. 방마다 이제 각방 온도 조절기가 있어서 온도를 컨트롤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화장실 스위치인데 여기서 켰다가 저기, 어, 핑크방에서도 끌 수 있고 이렇게 삼 로로 작동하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이고, 불을 켜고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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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락방은 그냥 말 그대로 다락방. 네. 아이고, 이렇게 짐이 애들이 있다 보니까 짐이 많아서 수납장을 많이 하셨어요. 다락방에서 밖에를 바라볼 수 있는, 여기 한라산이 생각보다 잘 보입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실내는 다 보여드렸습니다. 하여튼간 이제 집주인도 여기 이사와서 살게 되면 이제 새로운 보금자리를 갖게 되는 거고, 그리고 문제없이 잘 살면 저의 임무는 끝이 나는 거죠. 제가 할 일은 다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편하지 않게 살 수 있는 집을 짓는 게 제가 또 할 일이고 하니까 이 집을 지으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긴 했습니다. 존한테 집 지으면서 느낌이 어땠는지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이죠. 외국인 집을 지어본 게, 외국인 건축주의 집을 처음 지어봤는데 한국 분들이랑 확실히 틀린 점이 있어요. 북미 사람들이 한국의 건축주랑 틀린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악플이 달려도 솔직하게 제가 느낀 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미국에 이럴 때 박람회를 가고 걔네들이랑 얘기를 하고 하다 보면 걔네들은 서로의 말을 기본 신뢰를 바탕으로 깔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해도 기본 믿음을 바탕으로 깔고 있는데, 그러니까 한국의 건축주분들은 사실 그렇지 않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의심을 먼저 까는, 이 건축업자가 무슨 말을 해도 의심을 먼저 깔고 그걸 듣잖아요. 그걸 뭐 부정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 유튜브를 찍기 전에는 많은 분들이 그랬습니다. 제가 만났던 대부분의 한국의 건축주, 예비 건축주분들은 무슨 얘기를 하면 먼저 일단 의심을 깔고 시작을 하죠. 여기 집주인 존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어요. 그거는 제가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누구랑 대화를 할 때도 어떤 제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굉장히 걔네들은 처음에 상대방에 대한 신뢰를 깔고 이제 대화를 하거나 같이 일을 하더라고요. 존도 이 집을 지으면서 저를 되게 믿었어요. 아, 그런 게 좀 틀린 거를 느꼈습니다. 이게 건축주분 잘못이 아니라 이런 우리나라의 건축 문화가 잘못된 거죠. 좀 아쉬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